안녕하세요. 정동근의 정성 담은 리뷰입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디클에서 나온 클릭북 D 십사 노트북입니다. 일단 제품 구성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노트북 본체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. 어, 이건 흰색 제품이네요. 그리고 기본 사은품으로 마우스랑 패드, 충전기, 어댑터, 그리고 설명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 제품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색상이 다양합니다. 화이트, 핑크, 블루, 레몬, 블랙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저렴한 가격과 이 심플하고 모던한 이 슬림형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십사 점 일 인치 대화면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두께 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무게 일 점 삼 킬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정품 윈도우 텐 에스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정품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삼백육십오 퍼스널 일 년 무료 제공됩니다. 이게 업무용과 학습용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기본이 탄탄하고 가성비 높은 인텔 제미니 레이크 듀얼 코어 엔 사공이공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속도와 안정성, 전력 소모 감소까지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용량 추가 없이도 충분한 엠 투 에스에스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. 십사 점 일 풀 에이치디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아이피에스 일구이공 일공팔공 고해상도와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의 넓은 시야각으로 생생한 화면을 구현합니다. 최대 열한 시간 사용 가능하고요. 긴 배터리 시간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합니다. 리튬이온 오천 밀리암페어 완충까지 약 네 시간 소요됩니다. 다양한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가 탑재되어 있고요. 그리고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, 웹캠, 마이크로 에스디, 무선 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소음 설계로 되어 있는데요. fanless 설계로 언제 어디서나 소음 없이 조용한 작업 환경이 구성이 가능합니다. 오 점 영 블루투스와 기가 와이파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제품 사용법 설명드리겠습니다. 정품 윈도우 텐 에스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기간 제한이 없습니다. 오피스 삼백육십오 일 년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전원 입력 후 윈도우 초기 세팅을 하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볍고 슬림하게 디자인도 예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 설명드린 제품은 디클에서 나온 클릭북 D 십사 노트북이었습니다. 정동근의 정성 담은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